안녕하십니까. 오늘 2시에 전국 법원장 회의가 열립니다. 세 달 전에 9월 달에 그때 그 임시로 이제 그 전국 법원장 회의가 열렸고요. 오늘은 이제 그 정례 법원장 회의입니다. 원래 그 정례적으로 12월 달에 하는 정례 회의입니다. 근데 그 지금 법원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요즘은 이제 그 망년회들 하다 보니까 판검사들, 뭐 친구들, 또 선후배들 모임을 가보면요, 완전히 뭐 폭발 직전입니다. 폭발 직전이에요. 오늘 이제 그 가장 이슈는 내란 전담 재판부하고요. 그 다음에 그 법 왜곡죄입니다. 판사들이 가장 반대하는 이런 데 이슈인데, 바로 이제 얼마 전에 뭐 그저께죠. 이틀 전에 조희대 대법원장도 이제 그 이재명의 면전에서 오부 요인 오찬에서 지금 현재 그 3심제가 정상적으로 헌법과 법률에 따른 3심제가 가야 된다. 이 말은 이제 지금 1, 2, 3심 따라서 이게 내란 전담 재판부나 또는 이제 그 헌법 소원 4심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게 그 사법개혁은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 정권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계약을 하면 되느냐. 아니 뭐 조희대 대법원장이 작심 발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더 나아가서 이제 그 법사위에서 내란 전담재판부나 이런 게 되면 아예 삼권 분립, 사법 독립은 역사적인 유물로 사라진다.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한 겁니다. 그런데 와중에 오늘 2시에 전국 법원장들이 소속 판사들의 그 의견을 취합해서 회의를 하는 겁니다. 결국 이제 그 법원과 사법부와 그 다음에 그 이재명 정권 간에 이제 그 전면전 대충돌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제 그 판사들이 부글부글 폭발 직전이기 때문에 그걸 누구보다 잘 아는 전국 법원장들이 모여가지고 민주당의 그 내란 전담 재판부나 법 왜곡죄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강력하게 반대하는 이런 이제 그 공식 성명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봅니다.
결국요, 이거는 이제 그 내란 전담재판부나 법왜곡죄 이거는요, 이재명 정권이 그 자기 무덤을 스스로게 파는 완전히 자해극입니다. 자기 무덤을 스스로 파는 거예요. 법조인들 단체나 또는 그 법조 기관들이 이걸 찬성하는 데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이제 그 법무부는 정성호 법무부, 이재명의 정권의 법무부도 이진수 차관이 국회에 나와서 이거는 이제 그 위헌이다. 특히 내란 전담재판부, 이거를 우리 법무부에서 3명을 추천해서 하는데, 우리 법무부는 검찰을 지휘하는데, 검찰은 이제 그 소송의 한 당사자인데 피고인하고 검사가 대등한데, 근데 우리 법무부가 어떻게 판사를 지정을 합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누구도 자기 사건에 자기가 재판관을 지정할 수 없는데, 소송의 피고인하고 검사가 양 당사자인데, 근데 검찰이 지휘하는 법무부가 판사를 우리가 뽑겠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이렇게 법무부 차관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법왜곡죄라는 거는 왜곡이라는 개념이 모호하다. 항상 이 법률이라는 거는 명확성, 죄형법정주의 원칙 중에 명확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명확성. 근데 왜곡이라는 게 뭐냐? 여기 나치 시대 독일에 있었지만 적용된 게 없거든요. 따라서 이제 그 법무부도 반대하는 거예요. 이재명 정권의 법무부가. 그 다음에 어제 제가 말하지 변협에 역대 변협회장 9명, 여성 변협회장 4명, 13명의 변협회장도 말도 안 되는 게 악법이다. 어제 성명서 제가 방송했잖아요. 그 다음에 법원의 판사들도 강력 반발하고 있고요. 이제 남아있는 게 헌법재판소인데요. 이게 웃기는 게 내란 전담재판부는 이제 그 9명이 추천하거든요. 추천위원이 법무부 3명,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소장이 3명이에요. 그 다음에 그 법관회의에서 3명, 이래가 9명이 모여가지고 판사를요, 2배수로 뽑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 조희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그러니까 이제 헌재도 난감한 거죠. 왜냐하면 이게 그 헌법재판소장이 3명을 추천해서 판사를 뽑거든요. 근데 이거는요, 내란 전담재판부가 되면 반드시 이게 그 위헌법률 심사가 헌재로 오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법원에서 판사가 직권으로 위헌법률 심사하겠다고 공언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나 피고인 측에서 당연히 내란 전담재판부는 위헌이다. 이런 식으로 이게 헌법재판소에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는 난감하죠. 이해충돌. 왜냐하면 이게 소장이 3명을 추천했는데 또 이게 자기들이 내란 전담재판부가 합헌이냐 위헌이냐 판단하면요. 그러면 이게 소장은 회피해야죠. 빠져야죠. 소장이 빠져가 8명이 판단하는데 이거 이해충돌 되니까 이것도 이게 난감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헌재도 내심 이게 다 반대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무리 좌파 헌재 재판관이라도 이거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위헌 날 가능성이 저는 뭐 거의 99% 보거든요. 아무리 뭐 문형배 같은 좌파라도 김상환 소장 좌파라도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법조인 최소한의 법무부 차관도 이게 위헌이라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국 보세요. 헌재, 그 다음에 법원, 그 다음에 법무부, 그 다음에 변호사, 모든 이게 법조단체가 강력 반발하고 있는데 이걸 이게 법사위는 통과했거든요. 근데 연말까지 통과시키겠다 이런 거예요. 연말까지. 그러면서 이게 지귀연 판사나 심지어 이진관 있잖아. 이진관은 한덕수 재판을 1월 21일 선고하겠다 했잖아요. 근데 이진관 좌파 판사 사건도 뺏어가야 되잖아요. 왜? 지귀연 것만 뺏어가고 이진관 안 뺏어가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게 재판이 무한 연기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위헌법률 심사 헌재 가면 재판이 중단돼 버리니까 완전히 재판이 무기 연기될 수 있는 이런 데 그 심각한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봐도요. 아무리 봐도 이게 그 내란 전담재판부나 법외국제 해주면 좋겠어요. 오히려 민주당이 강행처리 해주면 좋겠어요. 해주면 어떻게 된다? 재판이 무기 연기되니까 윤 대통령 일단 풀려나야죠. 풀려나야지. 일단 구속기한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그 위헌 날 가능성이 뭐 저는 거의 99%라 보니까 위헌 나버리면요. 재판 진행되는 것도 이게 무효가 되고요. 그럼 이게 뭐 완전히 뭐 그냥 완전히 개판되는 거죠. 재판 한참 진행하다가 위헌이다 이럴 수도 있고 재판 진행 안 하면 이게 무기한 연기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통과되면요. 법조계도 강력 반발하지만 국민들도 이게 여론이 안 좋잖아요. 우리 국민들도 이게 다 알거든요. 내란 전담재판부 왜 만드는지. 이거는 이게 우리법 연구회나 개딸판사회가 마음대로 이게 그 구속하고 마음대로 이게 처벌하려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론은 여론대로 악화되죠. 그 다음에 나중에 위헌 날 가능성이 많죠. 그리고 이게 그 법원도 강력하게 반발 적으로 돌리면요. 그러면 이게 그 이재명의 다른 재판이나 중단된 거 여러 가지로 이게 악영향이 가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그 이자들이 이게 만들어봤자요. 스스로 이게 저는 자기 무덤 파는 자살골, 자책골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 번 이게 이재명이나 야 멍청네 한번 통과시켜 봐라. 통과시켜 봐라. 그러면 이게 여론이 어떻게 되는지, 거기다가 이게 그 법원이 어떻게 반발하고 이재명 재판 어떻게 되는지, 거기다가 헌재에서 위헌 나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통과시켜 보라고.
제가 보기에 뭐 완전히 천지가 뒤집어질 겁니다. 통과되면요. 아마 자기들도 그 법사위까지 통과해놓고 연말까지 통과시킨다고 공언했는데 자기들도 그 상당히 난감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의원총회 한다고 하는데 이제 뭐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다. 이렇게 보고 이거는 이게 거대한 자기 무덤 파는 완전히 그 막장 자해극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특히 뭐 내란 전담재판부가 뭐 영장이나 재판하면 거기에 그 승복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 승복을 안 하고요. 어차피 이게 또 실익도 없는 게요. 내란 전담재판부 아무리 만들어봤자 1심하고 2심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그 대법원은 역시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대법관이 그대로 그 최종 3심을 하면요. 어차피 이게 1, 2심에서 뭐 말도 안 되게 유죄를 해도 또 이제 대법원에서 뒤집어 버리면 파기환송하면 끝나잖아요. 파기재판하든지. 그러니까 이제 그 결론적으로 이게 백해무익 아무런 실익도 없는 걸 무리하게 개딸들 요구 때문에 특히 김어준이나 그 개딸들이 빨리 만들라 만들라 왜 직위한 같은 판사가 있냐, 조희대 빨리 없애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개딸들 요구로 정청래나 민주당이 밀어붙이기는 하는데 결국에 아무 실익도 없고 이렇게 거대한 자해극으로 끝난다, 이렇게 봅니다. 하여튼 이거 오늘 2시에 전국의 그 법원장들 모이면요, 대법원장이 인사하고 이제 대법원장 나가고 법원행정처장 천대엽 이분이 이제 진행하는데, 근데 그 법사위에서 천대엽 행정처장이 강력하게 삼권분립 사법 독립이 완전히 역사의 유물로 전락한다 이미 했기 때문에 오늘 분위기는 상당히 그 격앙될 거다, 이렇게 보고요. 아마 우리 그 법원 역사상 가장 강력한 반대 메시지가 나오지 않을까. 특히 법 왜곡죄라는 거는 판사가 재판을 잘못하면 이게 구속시키겠다는 판사에 대한 이게 완전 선전포고 아닙니까? 여기에 찬성할 판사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개딸 우리법 연구회라도 법왜곡죄는 자기 목을 겨누는데 거기에 찬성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마 이게 역대급 저는 사법부의 그 강한 반발, 완전히 그 사법 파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우리 검찰들하고 또 이게 판사는 또 틀려요. 검사들은 이제 그 행정부이기 때문에 뭐 계속 징계하겠다, 검사장들 강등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이게 온갖 협박을 통해서 반발을 무마했지만 사법부 판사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자기들이 징계권이 있나? 이거 징계하면요, 이거는 완전히 베네수엘라보다 더한 독재국가 됩니다. 전 세계가 볼 거 아니에요. 판사들이 뭐 강력하게 반발한다 해서 옛날에 검사장들처럼 강등시키겠다. 강등도 없어요. 판사는요, 판사는 그런 것도 없어요. 해임 이런 것도 이게 안 돼요. 판사는 그냥 자격 심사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그 징계할 수단도 없고 현행 법률상으로 그 검사보다 더 신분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 아마 저는 오늘 법원하고 이재명 정권이 완전히 정면 대충돌을 한다. 그러나 이게 결국은 사법부가 저는 이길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게 결국은 국민이 심판하거든요. 국민이 결정한단 말이야. 근데 그 사법부의 반발은 국민적인 명분이 있다. 대명분이. 근데 이재명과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이거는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위헌적인 법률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법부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이재명의 권력은 유한합니다. 몇 년 금방 갑니다. 그러기에 사법부의 권력은 무한. 우리나라 삼권분립은 무한하기 때문에 저는 끝내 이재명이가 비참한 패배가 되고요. 결국에 자기 재판 나중에 받을 때 판사들이 뭐로 보겠습니까? 이재명을 인간으로 보겠습니까? 언젠가는 이게 이재명 재판이 재개될 거 아닙니까? 결국은 이게 그 이재명의 완전히 비참한 패배로 끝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2시에 법원장 회의 결과가 나오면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